진짜 교회는 성령이 임하시고 그 성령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의 벽이 허물어져요. 그리고 하나가 돼요. 그리고 한 마음이 돼요. 그리고 그 한 마음이 된 사람들이 어떻게 함께 지내는지가 나와요. 성령께서 임하셨을 때 나타나는 사람들의 모습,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겁니다. 언제 교회다운 교회를 경험하게 될 거냐면 내 안에 문제가 있다라는 걸 인정하고 밖으로부터 도움이 와야 된다는 걸 알므로써 바람과 불, 성령을 여러분께서 기다리시면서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간구하며 나아갈 때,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여러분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실 때 여러분을 넘어서서 누군가를 만나고, 여러분을 넘어서서 누군가를 사랑하고, 여러분을 넘어서서 연합되어지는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. 저는 이것이 바로 다음 세대에 보여야 되는 교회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나를 넘어서 하나가 되는 것을 볼 때에 사람들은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작은 나의 생각들, 감정들을 다 넘어서서 크신 하나님께 여러분을 개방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고요. 그리고 나를 넘어서는 삶을 살게 도와달라고. 평범하고, 아니 어쩌면 평범 이하인 나를 넘어서서 비범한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. 비범한 삶이라는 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삶인데, 그 길은 곧 사랑의 길로 가게 되는 모습이 될 거라는 겁니다.